아멘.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 네, 우리 같이 봉독하지요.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8장 1절부터 우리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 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아멘.
예전에 지금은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올라가면은 목회자들 그 숙소를 다 이렇게 부셨죠. 근데 뭐 2년 전만 해도 그 숙소가 있지 않았습니까? 목사님 숙소, 강사님들 숙소가 있었고 그 숙소 바로 앞에 뭐 가로 세로 한 1, 2m, 1, 2m 정도밖에 안 되는 조그만 그런 인공적으로 만드는 연못이라고 해야 되나요? 한 1, 2m밖에 안 되는, 깊이도 한 30cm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조그만 연못을 올라가는 곳에다가 만들었습니다. 그 만드는 걸 보고 박보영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대. 지나가면서 이 연못에 아침에 눈을 떴을 때에 또 밤에 잘 때에 이 연못에서 개구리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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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울면은 참 좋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교인들하고 우리 젊은 종들이요, 목사님 기쁘게 하겠다고 개구리 몇 마리를 잡아다가 실로 개구리 다리를 묶어갖고 그 연못에다가 이렇게 놔줬다요. 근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어떻게 도망갔는지 개구리들이 다 도망갔더랍니다. 그런데 몇 년 후에 보니까요, 몇 년 후에 제가 보니까 그 연못 안에 개구리가 알을 낳았고 아주 새카맣더라고요. 징그러울 정도로 새카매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개구리를 잡아다가 다리를 묶어놓으면 다 도망가 버립니다. 그런데 개구리가 알을 낳을 수 있도록 또 개구리가 살 수 있도록 물이 없는 곳에 물을 만들어 놨더니 잡아다가 다리에다 실을 묶어서 거기다 놓지 않아도 환경이 되니까 자연적으로 살아있는 개구리들이요, 다 거기 와서 살고 새끼를 아주 새카맣게 징그러울 정도로 새끼를 낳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과 하나님이 마음껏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으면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은 자동적으로 쏟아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도요, 왜 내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지 않는가, 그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 통해 마음껏 일할 수 있는 그 연못을, 그 환경을 여러분들 스스로 조금 이렇게 좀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은요, 당연히 하나님의 때에 쏟아지도록 여러분들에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 보면은 개구리가 나와요. 이제 두 번째 재앙인 개구리가 나오죠. 첫 번째 재앙과 두 번째 재앙은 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피 개구리는 이 강에서, 그리고 이 파, 이게 세 번째, 네 번째는 땅에서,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땅 위에, 그리고 그 일곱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는 기상이변. 그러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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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죠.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땅 밑에, 그리고 땅 위에, 그리고 기상이변. 이렇게 하나님은 이런 작은 일까지도 질서의 하나님으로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축복도 이 질서의 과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하루아침에 뚝 떨어지는 게 아닌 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 두 번째 재앙, 개구리의 재앙도 바로 이 강에서부터, 땅 밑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개구리는요, 남극과 북극 같은 아주 굉장히 추운 곳 외에는 전 세계에 다 분포한답니다. 한 3,000종 정도 된대요. 근데 여러분, 저도 어렸을 때 개구리 잡아봤지만은 개구리 잡아본다고 쫓아다니고 개구리 잡아다가 닭 모이로도 던져주고 그래봤지만 개구리를요 막 목숨 걸고 사랑하는 사람은 드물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개구리가 생긴 것도 흉측하고 그리고 피부도 끈적끈적거리고 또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한두 마리 있을 때는 개굴개굴 예쁜 것 같지만 시골에서 살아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개구리가 꼭 개굴개굴만 우는 게 아니라는 걸. 전 개구리 소리가 엄청 크더라고요. 개구리가 개굴개굴만 우는 게 아니라 가만히 보면요, 들어보면 꽥꽥거리는 개구리도 있고 아주 희한한 개구리도 많아요. 잠을 못 잘 정도로 개구리도 이렇게 소리도 크거든요. 그래서 이 개구리를 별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좋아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애굽은 개구리를 좋아했어요. 헤카라고 하는 여신으로 생각해서 출생과 부활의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애굽 사람들이 제일 신성시 여겼던 강이 있는데 이 강이 나일강이거든요. 이 나일강의 길이가 6,800km예요. 여러분들 서울에서 부산이 400km 정도밖에 안 되는데 강의 길이가 6,800km니까 얼마나 길은 겁니까? 엄청나게 길은 거죠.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 제일 길은 강으로 알거든요. 그 강의 신이 크롬이라고 하는 신인데 이 개구리가 바로 개구리의 신 헤카가 이 나일강의 크롬 신의 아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정도로 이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를 굉장히 신성시했습니다. 그리고 개구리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애굽을 먹여 살리는 젖줄과 같은 이 나일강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범람을 해버리면은 그 범람해서 그 물이 나일강 주위에 있는 논이나 밭을 갖다가 다 덮어버릴 거 아닙니까? 그 더러운 토산물이 다 넘쳐서 쑥대밭을 만들어 놓지요. 그러면 망해야 되는데 시간이 좀 지나 물이 싹 빠지고 나면은요, 넘친 그 흙이 비료가 돼서 오히려 더 많은 것을 거둬들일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이 물이 빠질 때쯤 되는 12월쯤 되면은 물이 빠질 때쯤에 그 토산물 위에, 그 퇴적토 위에 개구리들이 새끼를 잔뜩 놔놓고 그 위에 올라와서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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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웁니다. 그거를 애굽 사람들이 보니까 물이 빠질 때 개구리가 울고, 그리고 그 물이 다 빠진 다음에는 농사가 잘 되니까 이 개구리들이 또 번식력이 엄청나니까 그런 것들을 눈으로 이렇게 보니까요, 개구리가 출생과 그리고 부활을 갖다가 상징하는 신처럼 여겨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 개구리를 갖다가 자기네들의 신으로 삼고 헤카라고 하는 신으로 삼고 그들을 갖다가 섬긴 거죠. 비석을 세우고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참 어리석은 것 같지만은 우리들도 똑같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꼭 필요한 거는 의식주라고 그러죠. 의식주, 먹고 그리고 자고 입는 거. 근데 그 중에서 우리들에게 가장 피부로 와닿는 것 중에 하나가, 1차적으로 와닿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먹는 거 아닙니까? 먹는 거. 이 먹는 게 우리들에게 좀 있으면 해결되면은 행복해요. 근데 먹을 게 없으면은 우리들이 굉장히 허전하잖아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만 해도 예전에 추수 때쯤 되면은요, 쌀을 사서 쌀 몇 가마를 이렇게 싸놓더라고요. 그게 좀 지나면은 묵은 쌀이 돼서 맛이 없는데도 쌀을 싸놔요. 조금씩 사서 드시지 왜 이걸 사놓냐고 그러면요, 저희 어머니가 크게 뭐 왜 산다고 말씀은 안 하시지만 꼭 몇 개를 이렇게 사놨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쌀이 좀 넉넉하게 있으면은 이게 마음이 풍족하고 든든한데 쌀이 없으면은 좀 허전하고 뭔가 없는 것 같았나 봐요. 제가 이렇게 교회 주위에 있는 분들을 이렇게 좀 돌아봅니다. 주로 목요일 날, 오늘 이번 주는 오늘 제가 이 동인천에 있는 분들을 이렇게 돌아보는데, 예전에는 저희 교회에서 쌀이나 뭐 라면이나 아니면 반찬 같은 걸 이렇게 줬잖아요. 근데 요즘은 도시락을 배달합니다. 도시락을 저희들 집집마다 이렇게 배달을 해요. 그래서 밥을 해서 드시지 못하던 분들이 요즘은 고기가 잔뜩 들어있는 그런 넉넉한 도시락을 받고 바로 드신 다음에 뭐 일어나지도 못하던 분들이 일어나서 요즘은 문을 열어줘요. 문을 열어주고 그렇게 건강해진 모습을 여러 번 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어떤 분들은요, 목사님 쌀 좀 하나 주시면 안 돼요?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라고. 필요하시면 드리겠다. 그런데 왜 쌀이 필요하십니까? 쌀이 없으면 허전하다. 그 마음을 제가 알겠더라고요. 아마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 있겠죠. 그래서 1차적으로 이 먹고 마시는 게 채워진다고 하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그걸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거를 신격화하며 그렇게 섬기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거를 아주 극히 싫어했습니다. 극히 싫어하셨어요. 극히 싫어하시면서 성경에 강하게 여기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경고하시죠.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비에게도 3, 4대까지 이르게 하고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리라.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신처럼 여기는 것들을 절대로 하지 말으라고 그랬어요. 아비에게서 아비에게까지 저주로 그리고 그 죄로 내가 갚을 거라고 그랬습니다. 반대로 그런 것들을 자꾸만 몰아내고 하나님을 붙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 거라고 그러셨어요. 왜 그러겠습니까? 왜 그럴까요? 사람의 마음에는 먹고 입는 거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고 붙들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안 먹고 안 마시고 살 수가 없는데 왜 우리 그 마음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에게만 집중하고 그것들을 신처럼 섬기지 말아라. 왜 그랬겠습니까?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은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있는 것 같지만 진짜인 것 같지만 진짜가 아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이 개구리가 신인 줄 알았지만은 개구리가 그 기름기 있는 땅을 옮겼습니까?
그리고 그 강에 물고기가 나게 합니까? 아니거든요. 정말 그 땅을 기름지게 한 것은 하나님이죠. 그런데 그 개구리가 진짜인 줄 알고 믿고 따라가다 보면은 애굽은 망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세상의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부터 나와 있는 것처럼 개구리가 조금 있을 때는 축복이지만 그 개구리가 있어야 될 나일강을 벗어나서 신하들에게 왕에게 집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그들에게 저주가 돼버려요. 그리고 그들이 죽고 난 다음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바로 14절에 보니까 악취만 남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세상의 것은 진정한 생명과 축복을 줄 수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적당하게 필요해야지 이게 우리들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갖다가 확실하게 끊어놓은 거죠. 진짜 생명은 누구에게 있냐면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정말 생명이 누구한테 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 10가지 재앙도 땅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땅으로, 그리고 땅 위로, 그리고 기상으로 이렇게 질서 있게 보여주면서 창조의 시작은 바로 나고 창조의 그 유지도 나에게 있고 그리고 창조의 마지막을 멸망짓는 것도 바로 내 손, 바로 여호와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갖다가 보여주기 위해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지요. 그런 여러분, 정말 모든 것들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붙들어야 돼요. 목마르고 배고플수록 더 하나님을 여러분들 붙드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싸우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바로가 이걸 깨달았어요. 오늘 본 말씀 8절 봐보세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여러분, 그 악한 바로도요 깨달았어요. 내가 이 고통 당하는 거, 이 모든 고통을 해하고 그리고 고통을 이길 수 있게 유월시킬 수 있는 힘은 내가 가진 전차나 내가 가진 그 문이나 내가 가진 군사가 아니라 내가 무시하고 짓밟았지만은 바로 그 히브리 민족의 하나님이 이 모든 능력을 가졌구나라는 것을 바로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한테 그걸 없애달라고 했더니 하나님 보세요. 우리 하나님 얼마나 기가 막히게 좋으신 하나님인지 바로의 그 말을 듣고 야, 너 같은 게 어떻게 나한테 기도하냐? 내가 너 같은 거 말 들어줄 것 같아? 그러지 않죠. 바로 뭐라고 그러냐면 모세와 아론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을 하죠. 언제 없애줄까요? 하나님. 언제 임금님, 언제 이 개구리들을, 당신을 힘들게 하는 이 개구리들을 언제 없애줄까요? 그러니까 오늘 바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내일이니라. 10절에 그러죠. 내일이니라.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일 바로 그날 그 개구리를 없애줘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바로도 아는 그 하나님을, 바로의 기도도 들어주는 하나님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내 기도는 안 들어줄 거야. 나 같은 죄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실 리가 없어. 나 같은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줄 리가 없어. 나 같은 일을 볼 리가 없어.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가 생각해요. 하나님은 내 기도는 안 들어줘. 하나님은 나한테 응답하시지 않는 걸 뭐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들의 기도를 꼭 들어줘요. 그래서 바로 그 기도한 그 시간에 개구리를 다 없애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좋으신 분이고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바로는 몰랐지만 여러분들과 저는 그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하시고 모든 것들을 보이지 않게 다 준비해 놓으신 질서의 하나님인 거를 여러분들 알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 찾아보죠. 우리가 지금 8장 1절, 8장을 봤죠? 7장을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7장 25절. 7장 25절. 우리 같이 봉독할까요? 7장 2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며칠이요? 이레가 지나니라. 이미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재앙에서 첫 번째 나일강을 피로 만드는 다음에 며칠의 시간을 줬냐면 7일. 여러분 7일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생각납니까? 7일 하면 완성 숫자도 생각하지만 7일 하면은 천지창조의 시간 아닙니까? 천지창조의 시간, 안식까지 합친 천지창조의 시간이 7일. 이미 하나님께서는 나일강을 치면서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인 것을 말씀해 줬어요. 나일강이 피가 되게 한 후에 7일 동안의 시간을 주면서 모든 창조는 개구리가 아니라 나다 나. 모든 창조의 신 중에 최고는 크롬이 아니라 바로 나야, 나 여호와. 내가 만들었고 내가 있게 하고 내가 끝낼 거다. 그거를 이미 말씀해 주셨어요. 바로는 몰랐지만은 시간이 지난 후에 여러분들과 저는 알잖아요. 이 말씀을 보고 알잖아요. 그래 맞아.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이지. 그리고 있게 하실 이도 하나님이고 끝내실 이도 하나님이지.
하나님은 수도 없이 많이 이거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제가 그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여러분들 몸부림치세요. 오늘 하루도 세상의 개구리 같은 그런 것, 그런 축복 받으려고 여러분들 몸부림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여러분들 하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그 나머지는 다 책임져 줍니다. 저는 원로 목사님 보면은, 우리 박장원 목사님 보면은 꼭 목회자들한테 첫 번째 하는 게 발을 이렇게 꺾어요. 발을 꺾어서 발가락이 이 앞에 정강이에 닿는 걸 보여줍니다. 내가 목회를 여기까지 하고 올 수 있었던 거는 네 비결은 바로 이거야. 나는 항상 발가락이 정강이에 닿을 때까지 기도했어. 그러니 주의 종들은 기도해야 돼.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저희 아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아버님도 10년 전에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도 제가 제일 부럽고 또 가슴 찡한 것 중에 하나가 발등에 굳은 살이 있었어요. 발등에. 얼마나 발등 기도를 많이 하셨으면은 발등에 굳은 살이 있어갖고요. 나중에 당뇨로 저희 아버님 다리를 절단할 때 그때도 여전히 발등에 굳은 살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기도를 하셨으면, 얼마나 기도하셨으면은 발등에 굳은 살이 있겠습니까? 혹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발등에 굳은 살이 있습니까? 그렇게 한번 기도해 봐요. 가난, 수도 없이 많은 안타까운 소식들, 자녀들 문제, 이 나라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분들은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고 그 없는 중에 열심히 나눠주고 자기 자신을 바꿔가니까 저희들보다 훨씬 못 배웠잖아요. 저희들보다 훨씬 못 가졌던 분들 아닙니까? 하지만 그분들은 참 위대한 신앙의 영웅들처럼 그렇게 사시고 이 나라를 세웠어요. 삼성이 이 나라 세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정치인이 이 나라 세운 거 아니에요. 기도하셨던 그분들, 눈물로 기도하셨던 그분들, 콩 한 조각이라도 흘려보냈던 그분들의 그 눈물과 기도와 자비가 이 땅을 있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들 세상에 개구리 같은 거 쫓아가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일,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잘 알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여러분들 주위에 한번 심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축복으로 되돌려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개구리를 따라가는 우리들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냄새만 나게 만드는 그 악취나는 개구리를 따라다니다가 멸망하는 우리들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이 마음껏 일할 수 있는 곳을 만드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